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의 말씀으로 베드로의 예수 그리스도 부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까지 따라갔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예수 그리스도 부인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 안뜰 아래쪽에 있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왔습니다. 그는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부인합니다. 그는 앞들로 나갑니다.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있는 사람에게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지만 베드로는 또 부인합니다. 조금 후에 다시 베드로에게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라 하지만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세 번의 부인 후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사도였지만 자신도 죽을까봐 무서워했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작은 믿음이 있었지만 예수를 위해 죽을 믿음은 아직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의 부인도 용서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스승을 부인한 것을 애통해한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지 못했고 또 주 예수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고백했지만 결국에는 그는 주를 버리고 또 그를 모른다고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부인은 그의 삶의 중요한 계기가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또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후회하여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했지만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에 갈릴리에서 다시 보게 됩니다. 그는 양을 치라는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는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어 수많은 영혼들을 인도하는 일에 자신의 사명을 다합니다. 베드로의 연약함은 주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하고 난 후에는 담대함으로 변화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를 사랑하셔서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를 부인하는 자는 아닙니까? 베드로는 용서함을 받았지만 우리는 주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그것은 이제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주 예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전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신함으로 구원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